차트 이론을 연구하는 리썰입니다.
좋아요와 감사 댓글이 많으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한 분석을 해드립니다.
자, DB, 자, 코스피 소형주고 시총이 삼천억, 섹터가 에스아이, 시스템 통합, 클라우드 컴퓨팅, 온라인 교육, 지주사 이렇게 네 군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업 분석을 먼저 보면은 동사는 아이티 분야의 에스아이 및 아이티오 서비스 중심의 아이티 사업 부문, 화학제품 무역 상사 사업 부문, DB 상표권 관리, 그다음에 글로벌 대형 업체와 협업을 통해 솔루션 개발, 고객 확대 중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무를 보면은 지금 성장형 매출이고 꾸준히 느-, 증가하고 있네요, 매출이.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어, 괜찮습니다. 사 년 연속 흑자고 어, 좀 굉장히 좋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경쟁사 비교 보면 어, DB가 급성장하는 그런 margin and growth가 지금 급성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어, 괜찮습니다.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주봉으로 분석을 해보면, 이게 제가 사실 제가 분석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 박스권 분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박스를 찾아보면은 이런 지금 박스가 나오는데 자세히 보면, 어, 자세히 보면 자, 이 부분을 뚫어주지 못하고 못 뚫고 못 뚫고 뚫으니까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갔다. 그리고 재차 여기서 뚫고 지지받고 다시 올라갔다. 큰 그림의 쌍봉을 찍고 내려왔다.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도 지금 보면 여기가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저항으로 작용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내려오게 되죠. 내려오니까 내려왔는데 이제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이제 급상승이 나온 그런 케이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긴 조정이 있었다가 지금 장기 이평선에 다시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름대 위에서 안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한번, 어, 앞으로 나올 좋은 흐름을 예상을 한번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볼린저 밴드가 지금 응축이 돼 있는 상황이고, 어, 일봉상의 구름대 지금 돌파 중에 있습니다. 돌파를 한 상태죠? 예, 돌파를 한 상태고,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분봉까지 봐야겠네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손절을 정말 짧게 잡는다고 하면은 한, 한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가 되겠고, 어, 약간 살짝 더 밑에까지 나는, 어, 보겠다. 그러면 여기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어, 위에 손절가가 한 천사백구십 원 정도 되고, 밑에 손절가가 천사백삼십 원 정도 되네요. 지금 손익비가, 음, 꽤 좋아 보여서 지금 가지고 왔는데, 만약에 여기가 나, 난 손실 진짜 보기 싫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 닿이는 순간 바로 그냥 자르셔야 돼요. 예. 바로 손절을 하셔야 되고, 나 진짜 손절 작게 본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에서 손절을 하시면 되고, 어, 나는 조금만 더 보겠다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 이렇게 닿이겠죠? 그러면은 이제 자르시면 되고, 원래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라인은 이 라인이에요. 천삼백삼십구 원 정도. 천삼백삼십구 원 정도가 원래는 어, 절대 깨주지 않아야 하는 그, 어, 이 세 개, 이 세 개의 라인 중에서 라스트 손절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손절 라인은 알려드렸으니까 매수는 알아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을 다시 한번 봤을 때, 어, 이런 구간에 물려있던 이제 개미나 세력들한테 본전을 주는 급등이 나왔죠. 본전을 주고 다시 다 빼버렸다가 이제 재차 회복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양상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을 어느 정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아까 지분을 말씀을 안 드렸나? 아, 사십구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지분이. 그래서 지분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그 손절 라인들만, 어, 이탈이 나와주지 않는다고 그러면 꽤 괜찮은 상승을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스윙적인 관점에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주식 리썰 구독하고 돈 벌자.